경북 칠곡군의 한 중증장애인 거주시설에서 성추행 등이 벌어지고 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8일 대구여성회, 경북장애인차별철폐연대 등 36개 시민단체는 A사회복지법인 산하 장애인시설에서 장애인들이 이사장으로부터 인권침해, 성추행, 학대와 방임, 갈취 등을 당하고 있다고 폭로했습니다. 이들은 수년간 법인 이사장이 장애인들을 성추행하고 코로나19의 긴급재난지원금과 시설보조금을 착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이 시설 직원들이 장애인들의 성추행을 두고 볼 수 없어 성희롱과 괴롭힘을 노동청에 진정하고 형사 고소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사장은 성추행 피해자와 목격자에게 신체 접촉에 고의성이 없었다라는 확인서에 사인을 강요하고 개별 면담을 통해 회유와 협박을 했다고 분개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사장은 직원들을 시켜 장애인들의 보호자를 찾아가 자신에게 유리한 확인서를 받으려고 하는 등의 행태를 보이고 심지어 직원들에게 책임을 전가하며 추궁하고 있다라고 반발했습니다. 또한 경찰은 이 사건을 철저히 수사해 가해자를 엄중 처벌하고 경북도는 가해자 해임, 임시이사 파견 조치를 즉시 시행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군과 장애인권익옹호기관은 지난달 9일 경찰에 수사를 요청했으며 칠곡군은 이사장의 직무집행정지와 해임 명령을 경북도에 요청했습니다.